아! 슬금슬금 지적질이요.
음.
테레비도 못 보게 하면
에.
무슨 재미로 살라 하고
음. 예.
민망하고 섭섭하네.
예.
슬금슬금 지적질이요.
예.
손녀한테 밥을 줄 때 새로마 뜨거워 호호 불었더니 뜨거우니까 조심해.
음. 음. 아. 음.
엄마 더럽게 병균 얼마 그만 버려.
어이. 음. 어이.
슬금슬금 지적질이요.
음. 예.
생선 가시 이빨로 발라 아이 숟갈에 올렸더니 맛있어 먹어봐.
어이. 어이.
엄마 왜 그래 더럽게.
음.
그 생선 갖다 버려.
음. 아. 예.
슬금슬금 지적. 에라이 내가 더러워서 못해먹겠네. 이씨.
어이.
이것들이 점점 대놓고 갑질이여.
어이.
대놓고 갑질.
대놓고 갑질.
대놓고 갑질.
대놓고 갑질.
엄마 애들한테 사탕 단 거 주지 마.
어이.
대놓고 갑질.
대놓고 갑질.
엄마 행주로 애 입 닦지 마.
헐.
대놓고 갑질.
대놓고 갑질.
엄마 애하고 한 약속은 꼭 지켜. 그게 애 교육이야.
어이.
대놓고 갑질.
대놓고 갑질.
엄마 애한테 욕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을 말해. 몇 번 했어 안 했어? 어? 예쁜 말 좀 쓰자고. 내가 몇 번을 말해. 몇 번을 말하냐고.
헐.
대놓고 갑질.
대놓고 갑질.
대놓고 갑질.
대놓고 갑질.
에라이 썩을.
어이.
네 새끼니까 네가 알아서 네가 키워. 내가 내가 더 이상은 못하겠어. 나 그만 둘란다.
응. 어이.